아, 나 혼자만 레벨에 나오는 성진우 라는 친구 가봅시다 한번. 이 개월 됐다고 나온지? 내가 그렇게 오래, 오래 안 했나? 일 번 무빙 무빙. 이 번 이 번도 스킬 쓰면서 무빙 되네요. 어. 삼 번 삼 번도 일단 스킬 쓰면서 무빙 되는데 삼 번도 약간 니카처럼 약간 뭔가 어 그거인 채로 뭔가 데미지나 뭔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 이동기 있고
It sound right, boy.
이 번이 약간 애들 끌어당긴 것 같네. 어. 사 번. 오, 사 번 궁극기가 조금 애매하다. 왜냐면 궁극기가 사실은 약간 무적이기에 좀 편하거든. 근데 궁극기 무적 시간이 금방 끝나네. 어, 일, 이, 삼 번 굉장히 괜찮은데 일단 이동기, 이동기 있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 번이 끌어당기는 게, 아씨 저쪽으로 다 갔네. 잠깐 쿨 타임 좀 없앨게요. 여기다 해야 되나? 아, 끌어당기는 거 맞네요. 끌어당기는 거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이동기 있으면 굉장히 좋고, 삼 번처럼 이런 거 좀 있으면 좋고. 삼 번 쓰면 쓰면 되잖아. 어, 야, 삼 번 쓰니까 스킬이 바뀐 거 아닌가? 내 스킬? 잠깐만.
소딥스 알엘 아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아, 구독 감사합니다. 어, 어, 일 번 겁나, 아, 죄송합니다. 어, 쿨 타임 때문에 그렇구나. <laughs> 쿨 타임 없어야 그렇구나. 아, 뭔가 했네요. 왜 이렇게 좋은가 했네. 쿨 타임이 없어갖고 그렇구나. 어, 사기인 줄 알았네. 어, 이 번 끌어당기는 거. 사 번 봅시다. 궁극기. 궁극기가 조금 무적 시간이 좀 짧네. 어. 난 개인적으로 무적 시간이 좀 긴 거 좋아하는데. 쿨 타임 없어요. 궁극기 좀 볼게요. 또 한번. 어. 아, 삼 번을 쓰면은 일 번이, 아, 어, 겁나 좋은데? 미천, 아, 잠깐, 쿨 타임 또, 아씨, 쿨 타임 또 없었네. 아, 죄송합니다. 어. <laughs> 잠깐만. 어. 삼 번을, 어. 삼 번을, 삼 번 왜 안 나가냐? 어, 또. 일 번. 오, 진짜, 진짜네? 쿨 타임 없네. 우와, 씨, 겁나 좋은데? 좀 짧기는 한데, 어, 겁나 좋네요. 아, 이 쿨 타임 없애는 거구나. 사 번 쓰면 무적이라고요? 이거 이동, 이동돼도? 이 시간 동안 내가 무적이라고요? 확실해요? 움직여지면 무적 아니던데? 보통 가만히 있어져요. 가만히 있어야 무적이던데 움직이는데 무적이라고 이거? 아, 몸이 노란색이면 무적이에요? 아, 그래? 아, 그럼 무적이네? 오, 움직여지면서 무적이네? 어, 그럼 좋지. 어, 움직여지면서 무적이면. 어, 오. 보통 움직여질 때 무적이 아니었거든요, 애들이. 오, 얘 무적인가 보네요. 어, 겁나 좋은데, 그럼?
자, 쿨 타임 하고 하네요. 어쨌든 요거 하면 쿨 타임 빨라지고. 어. 괜찮은데? 근데 항상 리뷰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거의 구십 퍼센트는 괜찮아. 다. <laughs> 거의 구십 퍼센트는 항상 말하는데 어 아무래도 좋은 캐릭터들이나 비싼 캐릭터 보다 보니까는 어 다 좋아. 웬만하면 어.